안녕하세요. 이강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 과목 산업안전관리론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인리히의 도미노 이론에서 재해의 직접 원인에 해당하는 것은 일. 사회적 환경, 이. 유전적 요소, 삼. 개인적인 결함, 사. 불안전한 행동 및 불안전한 상태.
재해의 직접적인 원인에 해당하는 것은 사 번 불안전한 행동 및 불안전한 상태는 삼 단계 직접 원인이죠.
안전관리 조직의 형태 중 직계식 조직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일. 소규모 사업장에 적합하다. 이. 안전에 관한 명령 및 지시가 빠르다. 삼. 안전에 대한 정보가 불충분하다. 사. 별도의 안전관리 전담요원이 직접 통제한다.
직계식 조직의 특징이 아닌 것은 사 번 별도의 안전관리 전담 요원이 직접 통제하는 것은 스태프형 조직의 특징이죠.
건설기술진흥법령상 안전점검의 시기, 방법에 관한 사항으로 괄호에 알맞은 내용은 정기안전점검 결과 건설공사의 물리적, 기능적 결함 등이 발견되어 보수, 보강 등의 조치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정밀안전점검을 해야 하죠? 정답은 사 번 정밀안전점검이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타워크레인 지지에 관한 사항으로 괄호에 알맞은 내용은 타워크레인을 와이어로프로 지지하는 경우 설치 각도는 수평면에서 육십 도 이내로 하되 지지점은 사 개소 이상으로 하고 같은 각도로 설치하여야 하죠. 정답은 사 번 기역 육십 도 이내, 니은 사 개소 이상. 사고예방대책의 기본원리 오 단계 중 삼 단계의 분석평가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 현장조사, 이. 교육 및 훈련의 개선, 삼. 기술의 개선 및 인사조정, 사. 사고 및 안전활동 기록 검토.
삼 단계의 분석 평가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 번 현장조사죠. 해설의 삼 단계 원인 분석 평가는 잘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노사협의체에 관한 사항으로 틀린 것은 일. 노사협의체 정기회의는 일 개월마다 노사협의체의 위원장이 소집한다. 이. 공사금액이 이십억 원 이상인 공사의 관계수급인의 각 대표자는 사용자위원회에 해당된다. 삼. 도급 또는 하도급 사업을 포함한 전체 사업의 근로자 대표는 근로자위원회에 해당된다. 사. 노사협의체의 근로자위원과 사용자위원은 합의하여 노사협의체의 공사금액이 이십억 원 미만인 공사의 관계수급인 및 관계수급인 근로자 대표를 위원으로 위촉할 수 있다.
노사협의체에 관한 사항으로 틀린 것은 일 번 노사협의체의 정기회의는 일 개월이 아니라 이 개월마다 노사협의체의 위원장이 소집하죠.
버드의 도미노 이론에서 재해 발생 과정 중 직접 원인은 몇 단계인가?
직접 원인은 몇 단계인가? 삼 번 삼 단계 직접 원인 징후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상시근로자 이십 명 이상, 오십 명 미만인 사업장 중 안전보건관리 담당자를 선임하여야 할 업종이 아닌 것은 일. 임업, 이. 제조업, 삼. 건설업, 사. 하수, 폐수 및 분뇨처리업.
상시 근로자 이십 명 이상 오십 명 미만인 사업장 중 안전보건관리 담당자를 선임받아야 할 업종이 아닌 것은 삼 번 건설업은 공사금액으로 결정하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 표지의 용도 및 색도 기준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용도 및 색도 기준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지시표지는 이 점 오 피비 사 퍼 십이죠. 금지표지는 칠 점 오 알 사 퍼 십사죠. 정답은 삼 번 경고표지는 오와이 팔 점 오 퍼 십이죠. 안내표지는 이 점 오 지 사 퍼 십이죠.
A 사업장에서 중상이 열 명 발생하였다면 버드의 재해구성 비율에 의한 경상해자는 몇 명인가?
버드의 법칙에 의한 경상해자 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버드의 법칙을 살펴보면 일 대 십 대 삼십 대 육백의 법칙으로 일은 중상, 십은 경상, 삼십은 무상의 사고, 육백은 무상의 무사고, 고장의 사고죠. 문제에서 중상이 열 명 발생했을 때의 경상해자를 물어봤으므로 중상이 열 명이 된다면 열 배, 경상해자는 십의 비율에서 열 배를 함으로 백이 되겠죠? 정답은 이 번 백 명이죠. 산업재해 발생 시 조치 순서에 있어 긴급처리의 내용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일. 현장 보존, 이. 잠재 위험 요인 적출, 삼. 관련 기계의 정지, 사. 재해자의 응급조치.
긴급처리 내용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이 번 잠재위험요인 적출은 사전에 조치해야 할 사항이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 진단을 받아 안전보건 개선 계획을 수립하여야 하는 대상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산업재해율이 같은 업종 평균 산업재해율의 두 배 이상인 사업장은 맞죠? 니은, 사업주가 필요한 안전조치 또는 보건조치를 이행하지 아니하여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업장도 맞죠?
디귿. 상시 근로자 천 명 이상 사업장에서 직업성 질병자가 연간 두 명이 아니라 세 명 이상 발생한 사업장이어야 하죠. 정답은 일 번 기역과 니은만 맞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중대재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사망자 한 명이 발생한 재해, 이. 열두 명의 부상자가 동시에 발생한 재해, 삼. 두 명의 직업성 질병자가 동시에 발생한 재해, 사. 오 개월의 요양이 필요한 부상자가 동시에 세 명 발생한 재해.
중대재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번 이 명이 아니라 십 명 이상의 작업성 질병자가 동시에 발생한 재해죠.
티비엠 활동의 오 단계 추진법의 진행 순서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이 번 일 단계 도입, 이 단계 정비 점검, 삼 단계 작업 지시, 사 단계 위험 예지 훈련, 오 단계 확인의 순서죠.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상 저음부터 고음까지 차음하는 방음용 귀마개의 기호는
저음부터 고음까지 차음하는 방음용 귀마개의 기호는 이 번 이피 일이죠. 귀마개의 종류는 이피 일과 이피 이가 있는데 이피 이는 주로 고음을 차음하죠.
산업재해보상보험법령상 명시된 보험급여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일. 장례비, 이. 요양급여, 삼. 휴업급여, 사. 생산손실급여.
보험급여의 종류가 아닌 것은 사 번 생산손실급여는 간접비죠.
맥그리거의 엑스와이 이론 중 X 이론의 관리 처방에 해당하는 것은 일. 조직구조의 평면화, 이. 분권화와 권한의 위임, 삼. 자체평가 제도의 활성화, 사. 권위주의적 리더십의 확립.
X 이론의 관리 처방에 해당하는 것은 일, 이, 삼은 Y 이론의 특징이죠. 사 번 권위주의적 리더십의 확립은 X 이론의 특징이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의 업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단, 그 밖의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사항은 제외한다. 일. 근로자의 적정 배치에 관한 사항, 이. 작업환경의 점검 및 개선에 관한 사항, 삼. 안전보건관리규정의 작성 및 변경에 관한 사항, 사. 안전장치 및 보호구 구입 시 적격품 여부 확인에 관한 사항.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의 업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근로자의 적정 배치에 관한 사항은 생산관리 인사에 관한 사항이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명시된 안전검사 대상 유해하거나 위험한 기계, 기구, 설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리프트, 이. 곤돌라, 삼. 산업용 원심기, 사. 밀폐형 롤러기.
유해하거나 위험한 기계, 기구, 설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사 번 롤러기는 해당하지만 밀폐형 롤러기는 제외되죠.
다음 중 재해 사례 연구의 진행 단계로 옳은 것은? 정답은 삼 번 일 단계 리을 재해 상황의 파악, 이 단계 니은 사실의 확인, 삼 단계 디귿 문제점의 발견, 사 단계 미음 근본적 문제점의 결정, 오 단계 기역 대책 수립의 순서죠.
다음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도 삼 회차 출제 문제 이 과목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